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장미꽃 스케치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예전에 제가 장미꽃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조금 쉬운 장미꽃을 그려달라는 요청이 많았어요. 이번에는 조금 쉬운 형태의 장미꽃 스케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장미꽃인데 형태가 조금 쉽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꽃잎의 개수가 적어야 형태가 조금 쉬워질 수 있겠죠. 이번에는 장미꽃 스케치를 조금 꽃잎의 개수가 적은 장미꽃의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장미가 들어갈 대략적인 형태의 틀을 잡아주시고요. 장미꽃 중심에 꽃 봉우리가 들어갈 위치를 가볍게 체크를 해주세요. 십자선을 이용해서 꽃 봉우리의 중심 위치를 가볍게 잡아주는 거예요. 자, 중심에 꽃 봉우리가 들어갈 부분을 가볍게 체크를 해주었습니다. 자, 저는 구의 형태로 큰 틀을 해석해 나가려고 해요. 자, 일단 중심에 꽃 봉우리의 형태부터 가볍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에 꽃잎이 둥글게 모여있는 봉우리의 틀을 잡아주시고요. 자, 중심의 꽃잎들을 기준으로 해서 주변을 꽃잎이 감싸고 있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죠. 자, 처음에 형태 스케치를 진행해 주실 때는 진하지 않게 가벼운 스케치를 이용해서 틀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형태가 정확하게 잡혀지기 이전까지는 강한 스케치의 표현을 해주시면 안 되고요. 지웠을 때 깔끔하게 연필 자국이 남지 않을 정도의 가벼운 선으로 형태의 틀을 하나씩 만들어 나간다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초보자분들께서 스케치를 해주실 때 많이 실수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스케치를 너무 진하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정확한 형태의 스케치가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강하고 진한 선을 이용해서 형태를 너무 선명하게 처음부터 잡아나가면 형태의 스케치의 수정을 해주시기도 어렵고요. 지우개로 지웠을 때 연필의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깔끔한 형태를 유지시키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자, 스케치가 진하게 들어가면 심리적으로 내가 그린 스케치가 정확하다고 착각을 할 수도 있고요. 스케치가 진하게 그려졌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조차도 고치는데 굉장한 부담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수정이 보다 더 어려워지게 되는데요. 항상 스케치를 해주실 때는 연한 선으로 전체 비율들을 꼼꼼히 확인을 해주시면서 스케치를 이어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가장 중심에 있는 꽃 봉우리의 기본 틀을 먼저 잡아주었고요. 자, 이제 이 봉우리를 감싸고 있는 꽃잎의 형태들을 추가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붙어있는 꽃잎들은 바깥쪽으로 약간 펼쳐진 넓은 형태의 꽃잎들이죠. 안쪽에 꽃 봉우리의 형태 틀보다 조금 넓게 위치를 잡아가면서 스케치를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꽃잎이 자연스럽게 바깥쪽으로 말려있는 형태의 표현을 정확히 살려주는 게 장미 꽃잎의 표현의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말려 나오는 꽃잎의 형태들을 하나씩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끝부분에서는 바깥쪽으로 말려져서 펼쳐 있는 꽃잎의 가장 밝은 부분의 표현도 나와줘야 되고요. 자, 이제 뒤쪽으로 크게 감싸고 있는 가장 넓은 꽃잎의 형태도 잡아보도록 할게요. 꽃잎 끝부분에 살짝 파여 있는 홈의 위치도 정확히 잡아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가장 넓은 꽃잎의 형태도 잡았어요. 항상 꽃잎을 그려주실 때는 시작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시작점과 꽃잎이 끝나는 부분에 라인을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 끝과 끝의 형태, 안쪽의 형태를 이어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한쪽에서부터 시작해서 반대쪽의 꽃잎의 형태를 정확하게 찾아주기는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항상 시작점과 끝점의 위치를 먼저 찾아주시고요. 나머지 중간 부분의 선을 이어주시는 게 쉽고 정확한 꽃잎의 위치와 모양을 잡아주는 데 도움이 돼요. 자, 좌측 부분에서도 꽃잎이 시작되는 부분의 위치와 반대쪽 끝나는 부분의 위치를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요. 중간 부분의 꽃잎의 모양을 이어나가면 꽃잎의 형태가 그려지게 되죠. 자, 아래쪽에 꽃받침의 형태도 가볍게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줄기의 형태도 가볍게 잡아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일 차적인 스케치의 기본 표현 방법이고요. 자, 여기에서 보다 구체적인 스케치의 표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선의 강약 조절과 가볍게 명암의 표현을 추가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꽃잎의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 중심으로 해서 선의 강약을 통해서 보다 입체감 있는 스케치의 표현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선의 강약 표현에서는 구조의 시작점 그리고 꺾이는 부분에서 선의 강조를 표현해 주시고요. 중간 부분에서는 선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서 선의 강약을 통해서 구조를 보다 정확하고 입체감 있게 전달시켜주는 과정이에요. 자, 안쪽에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에는 해칭선을 이용해서 가볍게 그림자의 명암 표현을 함께 잡아주시면 보다 입체감 있는 구조의 표현을 정확하게 전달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선의 스케치로 가볍게 안쪽 부분에 어둠을 찾아주었고요. 바깥쪽에 넓은 꽃잎에서도 명암 표현을 가볍게 해주시면서 입체의 구조를 보다 확실하게 전달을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자, 꽃잎의 결 표현도 가볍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고요. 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말려서 넓게 풀어지는 선의 결 느낌을 통해서 꽃잎의 구조를 보다 정확하게 전달시켜 줄 수 있어요. 자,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부분에 어둠의 표현을 가볍게 잡아주면서 첫 번째 장미꽃의 형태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의 강약 표현 그리고 가벼운 명암 표현을 통해서 간단하지만 사실적이고 구체적인 형태에 전달이 될 수 있는 장미꽃의 스케치를 그려보실 수가 있어요. 자, 조금 쉬운 형태의 장미꽃 스케치를 해보고 싶으신 분이시면 꽃잎의 개수가 적은 장미꽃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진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다른 장미꽃의 형태도 한번 스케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장미꽃 스케치를 한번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구의 큰 틀을 이용해서 장미꽃이 들어갈 기본적인 위치를 가볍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가장 중심에 말려있는 꽃 봉우리의 위치를 가볍게 찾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쪽 부분에 중심으로 들어가는 꽃 봉우리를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안쪽 부분에 어둠이 몰려있는 봉우리의 형태를 먼저 잡아보도록 할까요? 처음에는 연한 스케치를 이용해서 가볍게 꽃잎의 비율들을 나눠주는 작업입니다. 처음부터 진하게 스케치를 잡아나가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지켜주셔야 돼요. 자, 연한 스케치로 꽃잎의 위치들을 하나씩 찾아나가고 있어요.
자, 중심의 기본 틀을 잡아주었고요. 가장 중심의 꽃 봉우리를 감싸고 있는 안쪽의 꽃잎부터 하나씩 추가를 해나가는 과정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꽃잎이 굉장히 크게 감싸고 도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네요. 시작점과 끝점을 정확하게 찾아주시면서 꽃잎의 위치를 하나씩 추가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형태의 틀 때문에 위아래가 단절되어 있는 형태를 그려주실 때 그 대상의 기본 틀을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항상 기본 틀의 큰 구조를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주시면서 스케치를 잡아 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꽃잎의 작은 변화의 형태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꽃잎이 가지고 있는 형태적인 커다란 특징을 놓치지 않고 찾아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과정이니까요. 어떠한 대상의 스케치를 진행하실 때는 전체의 큰 틀을 보시는 시야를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바깥쪽으로 크게 뻗어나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꽃잎의 시작점, 다음에 끝점, 꺾이는 점들의 위치를 먼저 체크를 해가면서 스케치를 이어나가시는 거예요. 자, 장미꽃의 기본적인 형태의 틀을 잡았고요. 자, 좌측과 마찬가지로 스케치의 강약과 가벼운 명암 표현을 통해서 보다 구체적인 장미꽃의 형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은 항상 가장 중심, 그리고 톤이 가장 진하게 들어가 있는 형태의 위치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꺾인 부분에서 강조 풀어줬다가 다시 자연스럽게 강조. 굴곡의 표현에서도 선의 강약 조절을 통해서 형태의 전달을 보다 정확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림자 부분은 정확하게 어둠의 흐름들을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자, 밝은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밝음을 유지시켜 주시고요. 밝음과 어둠에 대한 톤의 표현이 확실하게 전달이 되어져야 형태의 스케치가 보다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의 형태의 특징적인 부분들이 정확하게 표현되지 않는다면 열심히 스케치를 하는 거에 비해서 효과적인 전달을 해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자, 밝음과 어둠의 경계 부분, 그리고 선의 강약을 통해서 구체적인 형태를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시켜주는 연습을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안쪽 봉우리의 형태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주변을 감싸고 있는 큰 꽃잎의 형태를 그리면서 자, 마무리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꽃잎의 결 표현도 살짝 해주시면 꽃잎의 구조와 입체감이 보다 쉽게 전달될 수 있겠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오는 꽃잎의 결 표현도 가볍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크게 말려있는 형태일수록 이런 결 표현의 느낌도 스케치 선을 통해서 전달을 해주시면 보다 입체감 있는 꽃잎의 느낌이 쉽게 전달될 수 있겠죠. 꽃잎의 형태를 그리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은 건 바로 꽃잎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부피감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래요. 종이장처럼 얇은 꽃잎의 형태들이 여러 장이 붙어서 덩어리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얇은 부피를 입체로 전달시켜 줄 수 있는 스케치가 대상의 특징을 보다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표현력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어둠의 흐름 부분을 명암을 깔아주면서 스케치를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에 가장 어두운 부분에 명암 표현부터 하나씩 잡아 나가시면 돼요. 꽃잎과 꽃잎이 만나는 부분의 형태에서는 둘 중 하나는 확실하게 어둠의 처리를 해주셔야 형태의 구분도 정확하게 만들어질 수 있겠죠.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부분에 어두운 명암을 살짝 잡아줬어요. 자, 이런 끝부분에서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말려 돌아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끝부분의 표현을 살짝 강조를 해주시면 꽃잎이 말려 있는 형태의 표현이 보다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어요. 자, 다시 이쪽에서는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어둠의 명암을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자, 마지막 줄기의 표현 가볍게 잡으면서 장미꽃 스케치를 하나 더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꽃잎의 개수가 조금 적은 꽃봉오리 장미를 그려봤어요. 자, 꽃잎의 개수를 줄이면 표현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겠죠. 처음부터 너무 화사하고 활짝 핀 장미를 그리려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 굉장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장미꽃의 꽃잎이 조금 적은 꽃봉오리가 조금 덜 핀 형태의 스케치를 해보시면은 조금 더 쉽게 장미꽃 스케치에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스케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